외로움의 주제, 특히 그 무시할 때, 무시받을 때 외롭다고 말하는 내담자, 민들레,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담자가 좀 어떤 속도로 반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우선은 이제 보통은 무시를 받거나 예의 없다고 할 때는 대부분의 이제 기본적인 반응이 화가 나는 거죠. 대부분 화가 나서 화를 내는데, 이제 화를 내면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내담자들의, 민들레들의 경우에는 화를 이제 억압을 해놓고, 이게 화를 내면 안 된다라는 억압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계속 어, 무시하고 어, 이제 그 예의 없게 하면은 내가 화가 안에가 있는 거야. 이 안에 힘든 부분들. 근데 이걸 화를 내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어, 어린 시절 원가족의 대부분 이제 발달하고 상관이 있죠. 이제 뭔가 뭐 화를 낸 어떤 형이 있거나 아버지가 있거나 그런 모습이 되게 안 좋아 보이면 우리는 난 절대로 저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이제 반대적인 것으로 가거나 뭐 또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을 추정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이 민들레 같은 경우에 민들레 같이 어 무시받는데 화를 내야 되는데 일차적으로 화를 못 내고 이게 꾹 이걸 이제 참아버리면 그것이 몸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신체적으로 소매틱이 오는데, 근데 이제 이 소매틱이 이게 보유를 하고 있지만 보유하는 것도 얘들이 하, 보유 기간이 있어요. 근데 이게 계속 있다 보면 이 화라는 게 얘기를 하거나 뭔가를 해야 얘가 이제 이렇게 바람처럼 나가잖아요. 감정이라는 게. 근데 나가지 않고 계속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계속 얘들이 이제 연기가 나고 계속 이제 보글보글보글보글 끓은 거예요. 연기가 계속 하면 사실은 그 연기가 우리가 계속 나면 어때요? 불은 나지 않지만 연기에 우리가 질식되잖아요. 일반 바깥에서도. 같은 거예요. 감정도 화가 나면 화를 이렇게 피워서 불을, 불이 나야 불이 꺼지는 거잖아. 불이 딱 나버려야 불이 꺼지고 연소가 되고 꺼진 상태로 끝, 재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게 화가 났는데 연기만 계속 피어오르는 거야. 이게, 이게 막, 그게 이제 보통 쉽게 말하면 우리가 말하는 짜증, 화딱지, 이제 이런 걸 연기로 비유하면 연기가 계속 몽골 뭐 계속. 근데 연기가 불을 붙이지, 그러니까 화를 내지를 못하니까 계속 연기만 피어올라요. 그럼 결국 연기만 계속 피어오르면은 본인이 피운 그 연기에 자기가 잠식이 되어져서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이 힘든 거를 화를 못 내기 때문에 내가 힘들다라는 얘기를 할 사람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왜냐면 친구하고 내가 뭔가 어떻게 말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화도 내기도 어렵고 힘든 거를 누구한테 얘기하기도 힘들고, 근데 내가 무시받고 예의 받았다고 생각하면은 어때요? 연기만 난 상태다. 그러니까 내가 그런 상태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할 때 내가 혼자구나, 이런 이제 외로움으로. 그러니까 내담자가 느껴지는 감정, 그러면 외롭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외로움이라는 거, 힘들다라는 게 내가 말할 사람도 없고 이제 거의, 거의 죽음의 상태, 이제 완전히 잠식되어지는 상태, 그런 상태 같아요. 이제 그런 상태가 계속 돼서 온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말을 못 하는데 다행히 자녀들 중에 한 명이 문제를 일으켜서 이제 그 스트레스가 더 이제 연기가, 연기가 막 더 이제 <laughs> 그런 연기가 사람 때문에 여러 아내 때문에 연기, 뭐 선임 때문에 연기, 또 뭐 그 현지인들과 또 연기, 뭐 이런 연기가 계속 있었는데, 그나마 이 한번 화를 확 해버리는 것은 집에서 이제 내보다 조금 힘이 좀 없는 자녀들한테 보통 이제 화를 내는 거죠. 불을 피우는 거죠. 그러면은 화를 내지 못하는 민들레들이 불을 피우고 나면은 불을 피워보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야, 내가 또 불을 질렀구나, 이런 것 때문에 자책하는 거예요. 내가 그 자책하고 내가 아주 못된, 못된 놈이다. 내가 특히 이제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이 화를 품지 말라고 했는데 화를 품고 또 이렇게 막 이렇게 했다. 이런 이제 자책감이 신앙과에 있어서 더 이중적인 그런 부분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런 구조가 된 거, 심리적으로. 자, 그러면 이 이제 상담에서 어디를 핀포인트를 해야 되냐면 스트레스를 대처하는 방식도 되게 중요한데, 본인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자기의 구조를 조금 인식하는 게 필요해요. 근데 이렇게 연기를, 어, 계속해서 내가 안 피우고 싶어도 연기가 난다. 근데 이 연기가 나는 건 되게 자연적인 거다. 근데 왜 그러면 나는, 어, 화를 내면 안 된다고 생각할까? 화를 내는 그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원가족에서 형이 막 그 아버지한테 엄마한테 막 이렇게 막 화를 내면서 막 소리 지르고 뭔가 했던 그런 장면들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는 막 귀를 막고 안 들으려고 했던 그런 분, 그런 어떤 그게 트라우마적으로 어렸을 때 있었다면 어 이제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스트레스보다 훨씬 더 큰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트리거가 돼서 올라오는 거죠. 밑에 있는. 그래서 마치 그 하수구에, 하수구에 이렇게 다 이렇게 맨홀로 홀로 막아놨는데 태풍이 오면은 그냥 이 맨홀이 그냥 열어갖고 이제 쓰레기들이 그냥 다 나오잖아요. 이게 지금 맨홀을 덮어놓은 상태예요. 화를 내면 안 된다. 근데 이제 지금 자녀가 자꾸 문제를 일으키니까 이렇게 본인이 거슬리는 그 맨홀의 뚜껑이 어린 시절에 자기에게 어려웠던 것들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맨홀 뚜껑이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안에 있는 감정들이 확 올라오면서 진짜 못된 나라는 정점을 찍는 거죠. 내담자가 생각하기에 못된 나도 아닌데. 그러니까 상담자가 여기서는 이제 굉장히 속도를 어, 천천히 해야 돼요. 왜, 왜 그러냐면 이제 이분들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버팀목이 뭐 어떻게 생존해 왔냐면은 아무것도 못하니까 그냥 이 일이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공부하면서 잃어버린, 잊어버린 거예요. 살아왔던 생존 방식이. 그, 그렇게 해서 고등학교 때까지는 견뎌온 거예요. 힘들어도. 이게 너무 외롭고 내가 너무 그 애들이 나를 괴롭히고 힘들어도 힘들다고 말할 사람도 없고 치매 할머니한테 말할 수는 없잖아. 부모님한테 말할 수도 없고 누구한테 말할 수도 없어. 그래서 누군가에게 어떻게 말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냥 아 그냥 일이 이, 이것이 우리가 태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린 것처럼 이게 지나가기를 바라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괴롭히면은 그냥 뭐라고 할 줄은 몰라. 알아야 되는데. 제일 이제 쉬운 방법이 공부하면서 머리는 있으니까 어, 공부하면 그나마 이제 이렇게 인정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커버가 되어주고 커버가 되어주면서 숨 쉬는 걸로 살아왔다. 근데 대학에서는 이렇게 어, 구조화된 환경이 아니잖아요. 중고등학교 때는 기숙사 생활에서 구조화된 환경이니까 딱 자습 시간에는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뭔가가 되는데 이 구조화된 환경이 아닌 환경에서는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더 힘든 거예요. 최악의 상황. 그래서 이제 군대라는 거, 결혼이라는 거 구조가 있기 때문에 기독교 동아리 이런 건 되게 구조가 탄탄하잖아. 말씀 읽고 성경 암송하고 뭐 뭐 성, 뭐, 뭐 기도하고 뭐 바이블 스터디하고 할 게 너무 많잖아요. 순서대로. <laughs> 그러니까 안정감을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하고 저거하고 저거하고 이러면은 그걸 하라는 대로 하면 되니까 안정감을 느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을 때는 되게 이제 불안해 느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먼저는 이런 것에 대한 좀 인식, 이게 우선은 일차적으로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하고 나서 상담의 중반기에 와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스트레스가 많다. 이 얘기는 이제 이분은 모두가 다 스트레스야. 스트레스가 많다는 거는 그냥 다 스트레스야, 전부 다. 근데 상담에서 뭐 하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그래요 이러는 거야. 그, 이게, 이게 뭐냐면 이런 분들은 굉장히 의존적인 거예요. 정서적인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상담사가 이렇게 좀 의존적인 이런 분들은 처음에 항상 이렇게 이제 상담에 우리 사례 개념화처럼 그림을 그려서 지금 민들레님이 현재 나타나는 문제는 이런 부분이다. 근데 이거는 어, 현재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 관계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이 관계에서 나타나고 있는 부분은 어, 어, 지금 화를 내면 안 된다. 이제 화를 내면 나는 못된 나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사실 이제 어렸을 때 이 감정과 연결되어지는데 어렸을 때 감정이 처리되지 않기 때문에 약간 그 우리 그 지하에 있는 그 닫아놨던 하수구들이 올라오는 것처럼 어 이제 계속 이렇게 열리는데 그 뚜껑을 여는 태풍은 지금 이제 자녀 중에 한 명이다. 어, 그렇게 이제 좀 이렇게 그림을 그려준다. 그래서 우리가 어, 상담에서 해야 될 거는 첫째, 어, 이제 이걸 인식하고 내가 화를 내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화를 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한 것을 본인 스스로도 감정에 대한 거를 아, 내가 화를, 화를 안 된다가 아니라 화를 낼 수 있다. 근데 화라는 것은 내가 표현해도 된다. 막 이제 막 폭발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말을 할 수 있다. 이런 부분으로 이제 우리가 할 거고 또 어린 시절에 이 감정에 대한 이 부분의 작업도 할 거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사실 이렇게 트랙을 하나씩 하나씩 내담자한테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면서 상담을 하는 것이 되게 안정적이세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사람은. 왜냐하면은 상담사가 되게 주도적으로 뭔가를 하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배우자가 상당히 주도적이고 적극적인 사람하고 이렇게 의존적인 사람은 끌리죠. 내가 뭐 할지 모르는데 저기서 야 우리 우리 뭐, 뭐 먹으러 가자. 그럼 그냥 자기 따라서 내내 하면 되는 거야. 네네네네네 순종. 사역에서도 하라는 대로 다 하면은 그냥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전도하고 암송하고 뭐하고 네네네네. 굉장히 순종적인 사람이고 어베일러블하게 보여주고 되게 순종적이니까 믿음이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뭔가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되고 뭔가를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막 불안이 막, 막 엄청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의존적인 사람은 처음에는 의존적으로 상, 의존적으로 의존을 dependent하게 하면서 상담을 초기에는 해야 돼요. 근데 이제 뭘 하고 있는지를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본인이 선택해서 하도록 이제 지지를 해주고, 이게 이 의존을 절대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의존적이니까. 그러니까 의존을 이제 점차적으로 줄이면서 해 나가도록 상담사가 좀 더 선택을 주는 거죠. 그게 이제 추고록의 전체의 그 반응을 할 때, 어, 말을 많이 한 것보다, 아, 이제, 이제 이렇게 항상 그림에서 좀 우리가 지난 회기는 이랬고 오늘은 이런 것을 좀 할 거다. 어떠세요? 혹시나 또 좀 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이거 말고 있을까요? 해서 선택도 주고 뭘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그게 전체적인 이 그림에서 굉장히 중요하다.